옛말에 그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그런 말을 자주 하잖아요.
네.
멀리 멀리 뭐 타향에 살든 타국에 살든 이러면서 걱정 한쪽으로 하면서 이런 것도 무욕, 무념, 무상에도 해당이 됩니다.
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자기 변명을 하기 위해서 만든 용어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이게 연락 안 하고, 그 의도적으로 연락 안 하고 뭐하고, 왜? 내가 피해 입을까봐, 또는 내가 문제 생길까봐, 듣기 싫은 소리 들을까봐, 뭐 할까봐, 뭐 기타 등등. 그러니까 연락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뻥이죠? 뭔 뜻입니까? 인간관계가, 나하고는 인간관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인간관계를 맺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경우는. 그래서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은 두 가지 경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행복에 관련되는 그 사람과의 인간관계가 굉장히 좋은 관계, 뭐하는 관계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가끔 생각납니다. 가끔 생각나요. 왜? 고민하고 뭐 욕심은 갖고 있지는 않죠. 아, 그래서 참 전화는 드려야 되는데, 또는 아, 내가 그렇지 않아도 연락은 한번 해야 되는데, 소식 전해야 되는데 라고 하지만 바쁘다 보니까 또 곳에 또 까먹어요. 요런 경우가 있고, 아예 의도적으로 안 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안 하는 경우는 인간관계 이미 단절한 상태고요. 근데 연락을 해야 되는데 안 해야 되는데 그거 누가 알아요? 당사자만 알잖아요. 그 사람이 어떤 상태에 있었느냐에 따라서 무소식, 희소식이 행복이었는지 아니면 무소식, 희소식이 결국은 뭔 뜻입니까? 최악이었는지가 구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믿을 사람을 믿어야죠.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개뻥이에요. 정말로 내가 연락하고 싶은데 그 사람은 무소식이 희소식입니다라는 말을 절대 안 써요. 쓸 수가 없어요. 미안해하죠. 미안해하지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는 말을 안 씁니다. 그런 얘기 쓰는 사람들은 다 자기를 합리화하고 변명하는 거에 불과합니다. 즉 한마디로 나쁜 놈입니다. 간단해. 아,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이 있듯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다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렇게 상황이 돼서 연락이 안 됐던 건 뭐에 대해서 이렇게 가게 되면 미안해요. 야, 진짜 내가 그때 연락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또 뭐 얘기를 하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실제로 그런 경우 많잖아요, 여러분들. 하면서 연락을 해야 되는데 엄마 밥 줘! 그랬더니 아 그래 잠깐만. 그러고서 이제 밥 주다 보니까 또 그곳에 또 까먹잖아요. 왜? 인간관계가 그만큼 건강한 인간관계에 있을 때는 흔히 많이 합니다. 안 좋은 인간관계에 있을 때는 한번 생각이 딱 들어가면은 내가 막 스트레스 상처가 작용했다. 엄마 밥 줘! 그러면 잠깐만 기다려 해놓고 이제 내가 할 일 다 하잖아요.
그게 이제 인간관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볼 때 어떠한 인간관계 속에 있었느냐라는 걸 한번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어는, 용어는 되게 좋은 말인데 이거를 어느 관점에서 봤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져요. 그거 아는 사람은 그 당사자예요. 인생 살아가면서 자기가 어떻게 왔는지를 보면은 아, 내가 저 사람과 인간관계를 이렇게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말 한마디를 가지고서 그거를 논하지 마. 말 한마디에는 좋은 점이 있고 나쁜 점이 있습니다. 최악과 최고가 같이 존재한다는 얘기예요. 우리 예전에 흔히 많이 쓰죠. 수신제가치국평천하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자, 수신제가치국평천하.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그죠? 먼저 나 자신을, 그 다음에 내 가정을, 그리고 비로소 이제 천하를 다스리는 이 관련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다 좋아요. 문제는 수신제가치국평천하 언제까지, 언제 다 할 건데 그거를. 이 짧은 인생에서. 자, 이렇게 가다 보니까 이제 편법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수신제가치국평천하다라는 말은 뭔 뜻이에요? 세상을 이미 이룬 사람들은 절대 그 말 안 씁니다. 네? 절대 그렇게 안 살아왔기 때문에. <laughs> 결국은 뭐예요? 자기 수신도 제대로 못하거나 자기 가정도 제대로 못하거나 욕심만 앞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철학자예요. 왜? 내가 못 이룬 거를 이제 풀어가면서 이제 생각을 하고 고민하잖아. 근데 철학자들의 기본은 뭡니까? 불행이에요. 예술가의 기본은 뭡니까? 불행이에요. 왜? 고민하고 생각하고 늘 그래요. 근데 이 사람들이 언제 힐링을 하느냐를 봐야 돼요. 어떻게 힐링을 하는지를. 그러니까 직업군도 생각이 많은 직업들이 있어요. 그죠? 생각이 많은 직업들이 있잖아요. 화이트 칼라 같은 경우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런데 재밌죠? 노동 관련되는 일, 우리가 이미 얘기하지만 그런 블루 칼라에 관련되는 노동하는 사람들은 일한다고 생각을 겨를이 어리죠, 지금. 땀 흘리고 지금 의외로 그런 사람들이 행복하게 삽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이라는 기준을 들고 볼 때는 가진 자들이 행복하게 못 느끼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러거든요. 우리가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부자는 천국 가는 게 뭐지, 낙타가 바늘귀 지나가는 것과 같다. 그 정도로 어렵다. 왜 그래요? 천국이 따로 있나요? 이 행복한 곳이 천국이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안 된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가진 만큼 생각이 많고 욕구가 많아지니까. 아, 그러면 내가 이만큼 있으니까 하나 이제부터는 여유롭게 살아야지. 안 된다니까. 생각이 더 많아요. 이거 돈을 어디다 써야 될지, 뭘 해야 될지, 움켜쥐고 있어야 될지, 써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없는 사람은요, 그 고민 안 해요. 그냥 빨리 그냥 해서 오늘 먹어야 돼요.
생각이라는 개념으로, 즉 행복의 기준으로 이렇게 갈 때는 좋은 말이 결코 여러분에게 좋은 말이 아닙니다. 그게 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하지만 그게 다 욕구에서 나오는 말들, 자기는 못하는 말들. 그래서 제가 행복하세요라고 말을 하지 않는 이유, 내가 그러면 불행해지거든요. 나쁜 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행복이란 이런 겁니다. 대신 저도 나름 열심히 노력하고 사람으로 다시 힐링하려고 노력은 열심히 합니다. 근데 잘 안 됩니다. 스트레스 상처받을 때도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재밌고 즐거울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시간을 가는지도 모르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때 딱 일어나 보면 아, 내가 힐링을 했구나. <laughs> 이제 느껴지는 거예요. 그냥 그뿐이 아니까. 그래서 스트레스 상처를 받아도 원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는 희망. 아무리 즐겁고 재밌어도 더 빠져들지 않은 환경이 내 자신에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안전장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뭐 방송에서, 종교에서 어디서 나와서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그 안에는 그 사람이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좋은 말을 하는 사람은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왜? 그게 욕구거든요. 왜 가르쳐? 참 무서운 말이에요, 이 말이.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하고 항상 모든 거에는 최고와 최악이 같이 존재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행복하다, 나 즐겁다 이미 얘기하는 순간 내 인생이 굉장히 불행해지고 있다는 거. 그러면 행복한 사람은 자기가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마음껏 행복하다라고 얘기하세요. 나 불행합니다. 나 인생 망했어요! 라고 자랑질하는 것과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입니다. 차라리 아픈 사람이 나아요. 그 사람들은 돌아갈 수나 있잖아요. 그런 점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